요한계시욕 22장 말씀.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네 보이니 하나님과 밑 어린 양을 보자로 부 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흘러들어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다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을 왕국을 치유하기 위하여 있더라. 다시 저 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을 보좌와 그 가운데에 있으려니. 그 종들이 그성 섬기며 그, 그 얼굴을 볼 터이요. 그 이름도 그들 이마에 이으이라 다시 밤이 업틱꽃 등불과 햇빛. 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빛이심이라 그들이 새새도록 왕 노릇 하리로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 지라 주고 성지자 들을 영을 하나님이 그종들이게 반드시 속이 되어질 일을 보시시옵소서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. 보라 내가 속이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여의 언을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. 하. 라이 이것들은 보고 들은 자는 나요 하이니 내가 듣고 볼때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청사를발 앞에 경배 하려고. 엎드렸더니, 그가 내게 말하기 쓰 나는 너와 내 형제 성지, 상지자들과 또이 두루마리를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인이 그러하지 않 말고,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. 또 내게 말하된 이 두루마리를 연어를 말씀 인봉하지 말라 때 가까우니라 불을 향하는 자는 그대로 불을 행하고 더러운 자. 그대로 더럽고 을, 은 자는 그대로 을, 해, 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나 보라, 내가 속히 우리니. 내가 주상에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향한 대로 갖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. 처음과 마지막이요. 세상과 마침 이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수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은 생명나무에다 가면무들은 통하여 성 들어갈 권세 받으러 함이로다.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 자들과 무당 송배 자들과 및 거짓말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들 다성 밭에 있으리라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사자, 를 보내어, 이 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. 나는 다윗을 뿌리오, 자손이니 곧 관명세, 벽별이라 하시더라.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 오라 하시는 도다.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. 목마은 자도 올 것이요. 또 원하는 자는 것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내가 이두 마리를 예언을 말씀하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을 위해 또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. 만일 누구든지 이두루마리를 예언 말씀 제하여 버리면 생명 나무와 몇걸룩한 섬의 창여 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 것들을 증언하신 니가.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소희 우리가 하시거는 아멘 주예수와 오십오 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의 Okay, it's your turn. Amen. Amen.